진심으로 짜증내시는 것 같아, 가끔씩 보면.
일단 해봐.
네.
뭐 해보고 하자.
설거지하고 정리하고.
아, 저 근데 잠깐만. 아, 저 근데요. 아, 죄송한데요. 저, 저 여기 와서도 계속 얘, 느꼈던 건데 좀 필요 없이 너무 좀 짜증내시는 것 같아요.
야, 그만해라. 야, 이렇게 짜증내. 어?
아, 이거 또 한다고 생각하니까 막 기분이 나쁠라 그래. 아, 이거 또 다시 하려니까 진짜 돌아버리겠어. 여러 가지로.
아니, 근데 해야지 끝나, 진짜로.
걔네들이 월권 행사하는 거지. 그렇지.
잠깐 얘기 좀 하자.
나?
어떤 컨셉이냐면 저 아저씨 있지, 내 남편.
응. 응, 응.
내 남편한테 내가 아니면 동현이는 단순해서 속을 거고, 동현이는 단순해서 속을 거고, 동현이가 또 좀 약간, 어? 그래서 내가 너한테 약간 좀. 저 이제 해 떨어지기 시작하면 약간 이상해, 약간 좀 우울해지거든요.
야, 근데 어차피 고생하러 왔으면서 뭘 자꾸 그래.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너도. 내 게스트 온 사람한테.
아니, 어차피 우리 생고생하는 건데, 안 그래? 야, 안 그래? 너 생고생 안 했어, 그죠?
아니 뭐 고생이야 뭐 하는 건데.
야, 고생하러 온 거 아니야? 놀러 왔냐?
그렇게 말을 하냐?
아, 이거 놀러 왔냐고, 여기.
나도 여기 놀러 온 건 아닌 거 알아.
보자 보자니까 진짜.
형 그만해.
응, 응, 응. 여자, 여자, 여자 누나니까 마음이.
아니, 야, 선배님 아니야, 지금. 감독님이고 다 스태프들 아니야. 방송 하루 이틀 아니야?
근데 누나 처음 오시니까 힘드실 수도 있, 여자분이니까. 저희 마, 생각한 것보다 더 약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야, 뭐 우리가 한 거 중에 제일 편한데 뭐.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잠깐만, 죄송해요.
뭐야, 쟤.
야, 너 미쳤어?
처음 뵈니까.
너 미쳤어?
아, 나 씨. 야, 솔직히 아, 뭐 힘드냐, 이게 지금? 야, 이 정도 하려고 온 거 아니야.
야, 여자 입장에선 힘들 수 있어.
형, 누나가, 아니,
어, 그럼 오지 말든가.
너 어떻게 게스트로 온 사람한테 그렇게 말을 하냐?
아니야, 게스트여도 우리가 다 그냥 멤버처럼 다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짜증나, 씨.
아니 왜냐면 그 선배님이
아, 진짜 죄송해요.
또 이게 <clears throat> 누나가 이게 기분을 이게 굴곡이 좀 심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제부터 좋으실 때랑 안 좋을 때가 다운됐다가, 근데 그런 분들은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상처가 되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슨 조울증 환자도 아니고 갑자기 낄낄대고 웃다가 갑자기 환자로 갈 것 같아. 그래서 쟤 진짜 괜찮다. 우리는 절대 안 속아.
야, 그럼 우리가 뭐, 우리 뭐 미쳤다고 막 이걸 해?
이 상황에서는 형 말이 백 퍼센트 다 맞아요. 형 말이 백 퍼센트 다 맞아요.
야, 그냥 너도 해야지 끝난다고 해, 멍청아.
제가 뭐라 했어요, 근데? 저 기억이 안 나요.
아니, 해야지 끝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야, 이건 안 할 거야? 어차피 해야 돼. 안 할 거야, 너?
일단 너가 얘기했잖아.
하죠.
뭐든지 해야지 끝난다고.
응.
그러니까 누나한테.
아, 네가 얘기했잖아, 우리한테.
해요, 하는데 나는 제가 더 너무 기분이 나빠.
네. 알겠어요, 누나.
나 이렇게 힘든 프로그램도 처음이지만 나, 난 솔직히 제가 더 기분이 나빠서 지금 너 솔직하게 얘기해봐.
맞아요.
내가 너무한 거니? 쟤 봐. 지금 저 계속 저러고 있어. 그럼 뭔가 해보려면 좀 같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 뻘쭘한 분위기에서 저 저러고 있어 계속. 네가 봤을 때 누가 잘못했어? 쟤가 나한테 하는 태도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네가 얘기해봐.
아니, 근데 다 저도 다 이해하고 누나 형 마음 다 이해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여기서 다 어떻게 해야
야, 그냥 너, 너 그냥 단순하게 얘기해. 너 상진이야 나야. 너 상진이야 나야.
네. 누가 특별히 잘못했다기보다는
너 상진이야 나야.
아,
너 그것만 얘기해. 상진이야 나야.
안 돼요. 아, 근데 아,
상진이야 나야.
근데 다
삼 초 안에 대답해. 예. 예.
누나가 조금 더 잘못한 거 아닌가 싶은데. 아, 아니, 가셨으니까 그래도.
상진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상진이야. 진, 야.
아, 못 상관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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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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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됐어. 너가 상진이라 그랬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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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진이 형이 좀 더 잘못했어요.
너 상진이랑 살아 그러면 평생.
그냥 상진이 형이 좀 더 잘못했어요. 그냥 그렇게 얘기할게. 그냥 형이 상진이 형이 잘못했어요. 그냥 해.
난 거야?
네, 그렇게.
가서 얘기해라, 상진 앞에서. 동현아, 공식적으로 얘기해. 그래야 가, 촬영.
근데 이거 왜 제가 해야 되는데?
어, 빨리.
네가 해. 네가 해.
진짜 미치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그냥 누나한테, 그냥 누나한테, 누나 상진이 형이 좀, 네, 상진이 형이 조금 더 이게 여자니까 이해해줘야 되는데 좀 뭐라 했으니까 뭐 그런 부분.
그럼 내가 갈게. 그럼 내가 갈게. 내가.
아이,
아, 둘 중에 한 명 가야 돼.
어. 감독님은 누구야? 나야, 홍진경이야.
형이죠.
그지? 작가님은 누구야?
나,
넌 누구야? 너야, 나야?
난 동현이. 난 동현이.
바보 아니야?
어?
야, 너 진짜 바보냐?
뭐야?
중간에 몇 번이나 진짜 위기가
뭐야?
야,
있었는데
어?
야, 나 진짜 너 같은 애 처음 봐.
아니 뭘
혼자 혼자 미친
와, 너무
짜고 안겨?
듯이 진지해.
웃긴다.
<laughs> 그럼 짜고 하지.
어.
아니잖아.
와, 나 진짜 너무 웃긴다, 쟤.
마지막에 그냥 마지막에 좀 웃기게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와, 쟤 진짜 바본가 봐, 쟤.
와, 진짜 웃긴다. 얘 진짜 속는다니까.
싼 거지, 싼 거잖아.
아니, 잠깐만. 여기 있는 스태프들 다,
다 풀린 거잖아.
제 똥 지린 거야.
다 몰래카메라고 다 알고 있었죠?
제 또 똥 지린 거야.
야, 똥 지린 거 아니야?
처음부터.
무슨 몰래카메라야?
너무 놀래가지고.
다 느꼈어, 다. 너만 몰라, 왜?
동현이 너 누구 편이야?
왜 하냐고. 지금 이 상황에서 시간이 없는데 왜 몰래카메라. 빨리 밥 해야 되는데 무슨 몰래카메라 왜 하냐고요.
왜 했는지 알아?
왜?
나 진짜 가야 돼서. 나, 아, 어떡해.
얘 이제 집에 갈 시간이거든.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등피해. 야,
너 누구 편이야?
어, 잠깐만.
동현아.
언제부터 진짜 가짜였어요?
야.
처음부터 처음부터 가짜지.
진짜 화낸 게?
어.
그럼 화내는 게 가짜지.
너무 리얼하게 화내니까 도저히 생각도 못했죠. 너무 이렇게 진지하게 다 화내고 이러니까 아 진짜. 그러면 둘이 와서 서서 고르세요 하니까 너무 유치하잖아요. 바보같이 알지도 못하고 속았지 이런 생각 드는데 그 상황이 너무 심각하면 그렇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순수한 사람이 아직도 있구나. 웃음 터질 때마다 제가 계속 우는 척을 했거든요. <laughs> 누가 봐도 그게 웃, 웃는 건데 그걸 속더라고요. 아, 진짜 매력있어요, 동현이. 오늘 또 동현이의 이 순진, 순진한, 순진무구한 매력에 푹 빠지고 갑니다. 우리 언제 뒤풀이 한번 하자.
네.
어? 여기 회식하는 날 한번 불러주세요. 그럼 되겠다.
나중에 뭐 연락처 해서 누나 해서 주세요.
그래.
너는 누구 편이야, 그러니까? 누구야? 야, 정해봐. 홍진경이야, 한상진이야?
분위기 마지막이다. 이제 마무리 잘하자.
누나 편이에요.
분위기. 가.
오케이.
가시잖아요 이제.
가. 그래.
가시잖아요.
동현아, 나도 네 편이야. 어.
아, 동현이 오늘 비 왔어.
가시잖아요 이제.
영원, 영원히 넌 내 편이구나. 오케이. 수고했어요.